네, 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어제 쓸만한 사이즈 몇 마리 뽑아내는 바람에 오늘 두 번째, 네, 한 70 좀 넘는 놈입니다. 7자 좀 넘는 놈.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또 욕심이 나가지고 또 공략하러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는데요. 한 10시가 지금 좀 지났습니다. 오늘은 4대로 또 공략을 해가지고 괴물 포인트, 네, 제가 직접 만들고 제가 직접 낚고, 네, 괴물 포인트 오늘도 4대, 미끼는 미꾸라지, 네, 뭐 장비 똑같습니다. 텔레파트너 360, 대륙의 릴 4대. 지금 조금 시간이 이제 11시가 다 돼가는데요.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직접 괴물을 제가 낚아서 제가 직접 괴물터를, 네, 만들겠습니다. 지켜봐 보시죠. 낚일러나 괴물이. 네, 지금 캐스팅하고, 네, 2시간째 지금 캐스팅 미끼 갈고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역시나 참깨들도 가을이 되면은 산란을 하러 바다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참깨들은 좀 깨어른 것 같아요. 네, 지금도 영락 없이 한 20분, 30분 간격으로 채비를 회수해 보면 바늘이 깨끗합니다. 그냥. 지금 이제 새벽 1시, 네, 11시 정도에 다 캐스팅을 해가지고 지금 한 2시간 정도 했는데, 대물이 움직이고 괴물이 움직이고 하면은 참깨들이 먹이 활동을 좀 잠깐 멈출 건데 징조가 안 좋네요 오늘. 자정부터 바람이 터진다는 예보도 있어가지고 알고는 나왔는데 욕심이 제가 좀 가했는지 일단 포기는 없습니다. 네, 제 체력이 소진되는 데까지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혀가 꼬이든 몸이 꼬이든 일단은 밀어붙여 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앞에 보시면 차가 오죠. 예, 지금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바람 터지니까 거의 다 지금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한테는 해당 안 되는 말이지만 일단 밀어붙여 보겠습니다. 수백 번을 캐스팅을 했는데 한 번은 와야지 그래.
야, 씨발, 몇 시간 만이야 이거. 와. 여러분 지금 이제 시간이 5시 반인데요. 어저께 제가 개척한 괴물 포인트, 네, 괴물 포인트였는데 11시부터 날을 샜습니다. 날을. 입질 1도 안 보태고 입질 한 번도 없었고요. 지금 이제 철수하려고 맘먹고 있었는데, 또 한 40 정도 되는 애기 메기 한 마리 올랐습니다. 바로 방생할게요 지금. 와, 여기를 다른 분한테 괴물 포인트라고 제가 만약에 어제 소개시켜드리고 다른 분이 와서 했더라면 아마 제가 욕 태바가지로 먹었을 겁니다. <laughs> 이런 게 낚시입니다. 낚시. 네. 어제 괴물 포인트인데 오늘 비록 네대 가지고 했지만 캐스팅 엄청나게 했고요. 전들 뭐 괴물 낚아서, 예, 괴물 잡아서 여러분께 충분히, 예, 보여드리고 저도 손맛도 보고, 아, 미친 듯이 했는데 네, 지금 막 동트기 전에, 예, 4자 정도 되는 어린 메기 한 마리 끝입니다. 그거는 참 오묘한 것 같습니다. 예, 이래서 참 진짜 포인트라는 게 제가 만들 수도 있고 제가 못 만들 수도 있고, 예, 계속 도전입니다. 계속 도전의 과정이고, 다시 또 도전하고요. 여러분들 반드시 그건 아십시오. 낚시라는 게 이렇다는 거. 어제 대박이, 예, 단 하루 만에 쪽박입니다. <laughs> 쪽박 차고 집에 가겠습니다. <laughs> 선수합니다, 여러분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참 이런 조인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데 아셔야 돼요. 이런 거, 낚시라는 게 이렇다는 거. 쪽박 차고 갈게요, 저는 대신에. <laughs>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